Aging Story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에 대한 부정적 인식에는 어떤 심리가 담겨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요즘 50대와 60대의 경우 퇴직 후 전원생활에 관심이 많고 또 실제 전원생활을 위해서 귀농귀촌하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통계청 발표 자료에 따르면 2021년 귀농인 10명 중에 7명이 50대와 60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한국갤럽이 5년간 귀농귀촌한 20대에서 60대까지 총 4,167가구를 대상으로 귀농귀촌 사유를 조사한 결과 20대에서 40대는 농업의 비전과 발전 가능성 때문이라고 응답했고 50대와 60대는 자연이 좋아 귀농귀촌하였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리고 귀농귀촌 생활의 만족 여부를 묻는 질문에는 50대와 60대가 상대적으로 많은 귀촌 가구에서 67%가 만족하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에 반해 불만족은 2.6%에 불과했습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인용한 조사나 자료가 제한적입니다만은 이처럼 50대와 60대의 전원생활에 대한 인식과는 달리 우리 유튜브엔 전원생활의 장점보다 단점을 소개하는 영상이 상대적으로 조회수가 많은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전원생활에 관한 단점으로 소개되는 내용에는 많이 있습니다만은 관리가 어렵다, 난방비가 많다든 무엇보다 자산관리 측면에서 불리하다는 소개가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시골의 전원주택은 수요가 적어서 원하는 시기에 제값을 주고 사고 팔 수 없기 때문에 투자하지 말라는 그런 내용의 영상들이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지요. 그렇습니다. 전원주택이라고 사람 사는 주거 공간인데 어찌 단점이 없겠습니까? 저도 13년차 전원살이를 하고 있어서 물론 이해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또 전원주택에 관한 단점에 공감하고 걱정하는 시청자의 반응도 이해가 됩니다. 오랜 삶의 터전이었던 도심의 집을 팔고 낯선 지역의 주택을 매입하거나 직접 집을 지어 노후 시간을 보낸다는 게 어찌 생각과 말처럼 그리 쉬운 선택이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영상에 관심을 갖는 것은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정보 수집의 측면도 있다고 봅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런 새로운 환경 변화에 따른 불안감이, 걱정스러운 심리가 이런 영상에 마음이 가는 것이 아닐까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심리학에서 우리 마음은 긍정적인 정서보다 부정적인 정서를 더 오래 저장한다고 합니다. 도심에 사는 시골 출신도 어린 시절 시골에서의 힘들고 부정적인 기억이 남아 있어서 특히 시골 전원주택에 사는 이런 결정에 부정적이게 되는 게 아닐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또한 이런 부정적 결정에 대한 자기 합리화도 영향을 미치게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어릴 때 신포도와 여우란 우화를 읽은 적이 있을 겁니다. 배고픈 여우가 포도나무에 맛있게 생긴 포도송이를 보고 따먹고는 싶으나 너무 높은 곳에 매달려 있어서 아무리 뛰어봐도 따먹을 수가 없게 되어서 결국 포기하며 이런 말을 하죠. 저 포도는 아직 덜 익어서 맛이 없는 신포도일 거다. 그래서 따먹지 않기를 잘했어 라고 자신의 결정을 합리화하며 떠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신포도와 여우 이야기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선택이나 행동을 하는 경우 자기 합리화하는 것을 두고 많이 인용하는 우화입니다. 그렇다면 개인적 경험의 유튜브 영상을 떠나서 50대와 60대가 퇴직 후에 전원생활에 대해서 어떤 기대감을 갖고 있을까요? 50대와 60대 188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은퇴 후에 선호하는 거주 형태에 대한 질문에 전원주택이 34%, 단독주택이 23.4%, 아파트가 37.8%로 조사되었습니다. 2명 중 1명은 은퇴 후에 아파트가 아닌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에 살기를 희망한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조사에서 50대와 60대는 주택을 단순히 거주 공간 외에 47.5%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공간이라고 응답하였고, 자산 증식을 위한 투자의 수단으로 생각한다는 응답은 34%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산 증식 수단보다는 내 삶의 수준을 높이는 주거 공간으로 생각하는 기대감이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50대와 60대는 이전 세대에 비해서 학력이나 자존감도 높고 어느 정도 재무적 자산도 보유하고 있어서 삶의 질에 관심이 많다고들 합니다.
퇴직 후의 노후의 삶은 다시 말해서 우리가 나이 들수록 많은 시간을 집이라는 주거 공간에서 보낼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구는 나이 든 사람에게 집은 노후 생활의 동반자라고까지 말합니다. 우리가 한번 되새겨 볼 만한 말이라고 생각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퇴직자의 경우에는 전원주택을 나이 들어 살아가는 주거 공간이라는 관점에서 그 장단점을 한번 파악해 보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퇴직 후 전원생활, 특히 전원주택에 관한 부정적 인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전원생활을 하는 경우에 우리가 부딪히게 되는 여러 일들에 대해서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